저희 솜이샵은요, 동덕여대 안에 입점해 있는 아트 상품과 뭐 박물관 상품들 혹은 학교 캐릭터 상품들, 학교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간 상품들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판매하는 업체이고요. 저희는 아무래도 학생들에게 솜솜이 캐릭터가 인기가 있는 만큼 판매하는 상품 중에는 솜솜이 캐릭터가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저희는 솜솜이 캐릭터 상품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고 다양하게 여러분들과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많으니까요. 편하게 찾아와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과 다양하게 소통하는 그런 공간이 되고 싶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